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오늘 뭐 할 거냐면 초심자예요. 더 초심자예요. 이때 내가 잘 잡았어. 내가 잘 잡고 상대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는데 여기서 해결이 안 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찍어볼 건데, 잡기까지 잘 잡았어요. 근데 뭐 원래는 정상적인 거는 잡았으면은 위로 올려서 붙여서 기술 걸어라 라고 많이 하는데 솔직히 어렵죠. 그게 상대도 힘을 이렇게 계속 도망가고, 도망가려고 하고 있고, 내가 들려고 해도 상대가 일어날 생각이 없고, 이럴 때 내가 잘 잡아도 던지지 못하는 이유가 상대랑 공간이 있어서요. 이 공간을 붙이려고 들어서 붙여야 되는데 이게 힘드니까 힘드니까 상대가 숙이고 있는 거를 이용을 할 거예요. 제일 기본적인 거는 잡았을 때 저번에 설명했던 것처럼 보이는 데를 깊게 잡아야 돼요. 사실 이것만 해도 그냥 바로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만 말하면은 야, 니는 선출이니까 잘 되지. 맞아요. 저는 선출이니까 잘 잡았을 때 맺힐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잘 잡았어요. 잘 잡고 깊숙이 잡는 거는 똑같아요. 잡았을 때 잡고만 있지 말고 일단 상대 쪽에 붙어요. 발을 한 걸음 더. 어차피 상대는 빼고 있으니까 그렇게 크게 위협적이지가 않을 거예요. 한 걸음 더 가서 붙어서 내 가슴 중심을 상대 머리 쪽에 실습니다. 이렇게 위로. 그럼 이 사람은 약간 상대가 붙기도 했고 위에서 눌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들려고 할 거예요. 어, 들려고 할 거예요. 이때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맺히면 조금 더 쉬워요. 다시 잡았을 때 깊숙이 잡고, 깊숙이 잡았는데도 상대가 일어날 생각이 없어. 일어날 생각이 없어. 그때 한 발자국 더 가서 실어줘. 실으면은 어 상대가 불안해서 일어나게 돼 있어요. 여기서는 들면서 그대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가 붙었을 때 한 발자국 가까이 못 가고 그대로 실어버리면은 상대가 일어나면서 업어치기 같은 어! 기술을 업어치기가 못 들어오게 오른발을 한 발짝 깊숙이 가주는 거예요. 어, 여기서 눌러주면은, 깊숙이 잡고 눌러주면은 아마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은 일어나려고 할 거예요. 만약에 이 정도 갔는데도 안 일어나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 사람은 그냥 앞으로 끌, 끌어버리면 됩니다. 어, 굳이 던지려고 안 해도 상관이 없어요. 서로 연습이 안 되는 거니까. 어, 사실은 잡았을 때 내가 잘 잡고 깊숙이 잡고 상대가 숙이고 있을 때 원래 이렇게 모션을 주면서 앞발이나 때리고 모션 주면서 지도를 따는 게 제일 정석이긴 한데, 뭐 사실 연습 때는 지도 자체가 없다 보니까 이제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잘 잡았을 때 던지고 싶어요. 또 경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은 특히 오랜만에 잘 잡았을 때 던지고 싶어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제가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서로 초심자일 때 쉽게 던질 수 있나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해보시면은 어, 오늘 가서 해보시면 돼요. 잡아놓고 깊숙이 잡고 한 발자국 더 가서 가슴으로 실어줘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불안해서 어, 도망가면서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때 어, 이런 거 물론 이거 하다가 내가 오히려 업어치기를 당하거나 다른 기술을 당할 수도 있어요. 상대방과 붙는 거니까. 근데 그럴 때는 넘어가고 다시 일어나서 또 잡기를 해보시면 됩니다. 일단 많이 넘어가 보는 게 중요해요. 초심자들, 생체 생활체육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은 많이 넘어가 보고 많이 넘어가 봐야 또 많이 던질 수 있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 어, 굳이 던지고 싶은 사람들은 틀어 잡았을 때 이런 방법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좀 안 다치게 재밌게 운동을 합시다. 여기까지 할게요. 하나, 둘, 셋.